Buy my feed, 제 사료를 사십시오. 피드맨입니다. 오늘 광양을 갑자기 내려왔어요. 갑자기 내려왔고 지금 저희가 흥분해서 내려온 거는 그 회사 이름이 G사 겁니다. G사. 페스큐 집의 에르메스 명품 같은 풀입니다. 다섯 개의 컨테이너가 한 비엘 선하증권으로 묶여서 오엔이라는 선박회사를 통해서 들어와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이 물건이 왜 좋은지. 조사료를 수입할 때 사 종 세트가 있어요. 사 종 세트. 비엘이 있고 commercial invoice가 있고 packing list가 있고 phytosanitary certificate이 있어요. 그 한국말로 하면 선하증권, 상업송장, 포장명세서, 식검증입니다. 야, 진짜 똑똑하지 않냐? 내가 생각해도 똑똑하다. 요 네 가지가 있어야 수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선하증권인데 컨테이너 다섯 개가 표시가 돼 있고 오늘 볼 거 칠공공 구이삼공 기니까 그러니까 구이삼공 컨테이너를 내리라고 했어요. 구이삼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내려있네.
아, 이건가요?
야, 짜놓은 듯이 여기 딱 와 있네. 아마 내 생각하기에는 문도 열려있지 않을까? 짠 듯이 문이 딱 열려있네. 컨테이너 번호는 어, 밖에도 있고요. 이 옆면에도 있죠. 컨테이너 번호가. 이 문짝에도 있습니다. 문짝. 안을 보면 야, 참. 이 보기에도 이 명품같이 보여요. 이 문을 열면 우리나라 식검법상 공무원들이 와서 식검할 때 보시기 위해서 안에 있는 물건을 한 칸을 비워야 되거든요. 이게 가운데 놓은 회사들이 대부분 품질이 괜찮아요.
보기 좋게 가운데 놨죠. 확실히 좋은 회사 물건이라 이렇게 돼 있어서.
이 꿀팁 방출했습니다. 페스큐 straw죠. 이제 씨앗을 탈곡하고 남은 그 볏짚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도 가을에 이제 그 오레곤이란 지역에서 생산된 풀이고요. 보면 냄새도 괜찮고 녹도도 괜찮고요. 줄기도 괜찮고 뭐 괜찮습니다. 괜찮고 이 G사 제품이 페스큐의 명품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뭐냐면 endophyte free seed를 씁니다. 요거는 좀 다음 시간에 제가 시간을 할애해서 말씀드릴 것 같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검수를 할 겁니다. 우리 회사에 있는 장비 중에 최고로 비싼 장비, 칼마란 브랜드 장비. 우리 윤 부장님이 워낙 베테랑이시라 십오 분 정도만 한 컨테이너 작업을 합니다. 약 십 분 조금 넘게 걸렸어요. 컨테이너 다 나왔는데 개수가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게요. 몇 개나 될까? 둘, 넷, 여섯, 여덟,
서른다섯.
서른다섯 개? 그 이제 이걸 빼고 나면 이 컨테이너를 부두에 반납을 해야 되죠. 이 컨테이너는 저희 게 아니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컨테이너를 이제 청소를 합니다.
이제 사람이 들어가서
저렇게 아예 긴 배거래로 입구까지 밀어내는 거예요.
음, 이게 이거까지 미, 밀어냅니다. 미국의 이 건초 압축 공장을 가면 이제 프레스 머신이라고 해서 압축 기계를 쓰는데, 이 큰 회사들은 보면 이렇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좀 깨끗해요. 깨끗하고 이게 보이는 게 좀 이뻐 보입니다. 페스큐의 에르메스 같은 제품이다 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생각 다 불었나? 그럼 안 해볼게요. 안해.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청소한 다음에,
그 사장이 유튜브를 하면 뭐 이런 힘든 상황이 벌어집니다.
뭐 사장이 유튜브로 하면 힘든 상황이, 그럼 네가 사장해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처음엔 네가 사장해. 어, 또 분리할 때 또 그냥 가요 또. 아.
아, 우리 불쌍한 우리 직원들 쉬지도 못하고.
우리 개근대는 국가공인 검정 개근대인데 이 년에 한 번씩 해야 되는데, 저희는 이게 계속 민감한 부분이라 육 개월이나 평균 한 일 년 정도에 한 번씩 검증을 하고, 검정왕에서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 날 검정한 겁니다. 이제 컨테이너 이제 다 꺼냈고, 이제 마지막으로 명품 <laughs> 피드맨 스티커를 명품 제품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부분 보면 뭐, 뭐 이물질, 노끈 뭐 이런 것들 가끔 있거든요. 깨끗하네요. 예. 피드맨 럭 접니다, 저.